그렇다면 저희가 지금 짓고 있는 이 예쁜 무늬가 있는 문양이 있는 이 담장은 전통으로 만들어지는 담장과 무엇이 차이가 있냐? 그것은 바로 가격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전통 한옥의 두께는요, 정말 두꺼워요. 한 이 정도? 여기서 이 정도? 그것보다 더 넓어요. 그 말은 비용이 정말 비싸다는 거죠. 어느 정도냐 하면요, 보통 200평에 한 100m 정도의 담장이 필요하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담장이 심지어 1m 가로, 그리고 높이 1m 이렇게 해서 주로 가격이 75만 원. 그래서 곱하기 100을 하면 7,500만 원이 담장만 하면 전통 담장에는 그만큼 듭니다. 그런데 저희와 함께하는 집을 지으시면 저희는 담장이 1m, 1m, 1제곱미터당 25만 원 가격으로 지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담장이 두껍다고 막 좋습니까? 담장은 경계와 아름다움 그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집과 집의 경계인 거죠. 그래서 담장이 두꺼우면 멀리서 봐서 두꺼워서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그 담장의 역할만 할 수 있는 그 예쁜 담장, 그리고 또한 그 무늬를 저희가 직접 이렇게 새겨서 넣습니다. 이것은 아무 곳에서도 만날 수 없는 담장인 거죠. 저희 담장과 조적, 담장 조적을 담당하시는 전문가님을 항상 초빙해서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 그분도 이 담장, 이런 담장, 이런 황토 담장은, 이런 무늬가 있는 담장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5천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것이죠.